양의 실수 t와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지티는 t분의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영이다. 두 함수 f와 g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조건, 함수 지티의 최소값은 영이다. 나조건, x에 대한 방정식 에프프라임 엑스는 지에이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은 a와 삼분의 오이다. 단 a는 삼분의 오보다 큰 상수이다. 자, 여기까지 좀 이해를 해봅시다. 가조건에서 지티의 최소값은 영이래. 그럼 지티가 영 이상이란 얘기지. 지금 지티는 t분의 에프티 빼기 에프영인데 얘가 영 이상이래. t는 양의 실수이잖아요. 따라서 에프티는 항상 에프영 이상 이렇게 되겠네. 삼차 함수가 있어. 근데 요쯤에 내가 어, 여기가 영, 에프영인 점이라고 볼게. 그럼 우리는 여기부터만 보는 거야. 자, 여기가 y는 에프영인 직선이면 함수 에프엑스가 항상 이 위로만 그려진대. 내가 그린 바대로 함수 에프엑스가 자, 요렇게 y는 에프영에 접하는 형태 한번 요런 그래프가 되겠죠? 요 점을 모르니까 우리가 k라고 놓읍시다. 자, 이 그래프가 요렇게 위로 되지 않고 이렇게 접한다 라고 생각한 이유는 자, 지티가 영 이상이 아니라 사실은 최소값을 영을 갖거든요. 즉 티 마이너스 영, 에프티 빼기 에프영 요걸 만족하는 어떠한 점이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그때 t의 값을 k라고 하면 자, 영, 영과 k, 에프케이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점이 분명히 존재해야 되거든. 근데 이렇게 위로 그려지면 어느 점이랑 이어도 기울기가 영인 점이 존재하지 않게 되죠. 자, 기울기가 영인 점이 존재하려면 이렇게 그렸을 때 x축과 평행한 요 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점이 반드시 존재하겠죠. 음? 그래서 y는 에프영과 이렇게 접하는 삼차 함수를 잡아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함수 에프엑스를 x, 엑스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 더하기 에프영이라고 세울 수 있는 거지. 이제 나 조건 이용해 볼 건데 나에서 에프프라임 엑스 필요하죠? 미분 한번 해볼게. 엑스 마이너스 케이 제곱 더하기 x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죠. 그럼 내가 엑스 마이너스 케이로 묶으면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되지.
그리고 gt 함수는 자, 여기다 대입하시면 음, t분의 t, t 마이너스 k의 제곱이니까 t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되죠. 그럼 주어진 이 방정식 한번 써봅시다. x 마이너스 k, 삼 엑스 마이너스 k는 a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되죠. 이 방정식 해가 a와 삼분의 오라고 주어진 거예요. 그럼 a를 먼저 대입하면 a 마이너스 k, 삼 에이 마이너스 k가 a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되죠. 그러면 a 마이너스 k가 영이거나 또는 삼 에이 마이너스 k는 a 마이너스 k인데 요거 연산하면 a가 영이 나옵니다. 이는 a가 삼분의 오보다 크다라는 조건의 모순이죠. 그래서 이거 안 되고 요거 a랑 k랑 같습니다. 그러면 이 우변이 영이 될 테니까 이 방정식의 해가 x는 k이거나 또는 x가 삼분의 k일 텐데, 자, 여기에서 이게 x가 a가 된 거죠. 그치? a랑 k랑 같으니까. 그러면 요거 해가 삼분의 k가 뭐가 돼야 돼? 다른 해인 삼분의 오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k의 값은 오입니다. 이제 문제에서 얘기한 자연수 m에 대해서 집합 에이엠, f prime x는 gm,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해봅시다. 마찬가지로 이 방정식을 먼저 써보면 주어진 방정식은 k 값이 오가 나왔으니까 x 마이너스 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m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되죠. 즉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더하기 이십오는 m제곱 마이너스 십 엠 플러스 이십오. 자, 이걸 좌변으로 정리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십 엠은 영이 되죠. 이 방정식이 요 사이에서 두 실근을 가질 조건은 근의 분리 이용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주어진 방정식의 요 이차 함수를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두 근이 존재할 텐데 이 두 근이 모두 영과 m 사이에 있어야 합니다. 그럼 첫 번째 판별식부터 해보죠. 얘는 영보다 커야 되지. 짝수공식 쓰면 십의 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십 엠이지.
그럼 얘는 삼, 엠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죠. 그래서 항상 영보다 큽니다. 두 번째, 축을 보면 축이 영과 m 사이에 있어야겠지. 근데 우리 축의 방정식 보니까 x는 삼분의 십이에요. 음. 그래서 m은 삼분의 십보다 큽니다. 자, 세 번째 함수값, 영일 때 함수값 양수여야 되고 m일 때 함수값도 양수여야 되는데, 자, m에는 여기 등호 있는 거 보이니? 그래서 영 이상이 됩니다. X가 영일 때 함수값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십 엠은 영보다 커야 되고, x가 m일 때 함수값 이 엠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엠이 영 이상입니다. 자, 여기에서 m의 범위 영보다 크고 십보다 작다가 나오고, 여기서 m의 범위 영 이하 또는 오 이상이 나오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m의 값의 범위는 오 이상 십 미만이고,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지. 따라서 오, 육, 칠, 팔, 구를 더한 삼십오가 답이 됩니다.